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양구 여행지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양구에 새로 생긴 핫플을 포함해서 여행지하고 맛집 세 곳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이번 영상 보시고 양구 여행을 다녀오시면 어떨까 합니다. 그럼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꼭 가봐야 하는 양구 여행지 첫 번째는 상무룡 출렁다리입니다. 상무룡 출렁다리는 강원도 양구군 양구읍 월명리 산 1-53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입장료는 없습니다. 양구 상무룡 출렁다리는 2022년 8월에 준공된 양구에 떠오르는 핫플인데 사실 이곳은 사연이 있는 출렁다리입니다. 출렁다리 바로 앞에 넓게 조성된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출렁다리를 건너면 되는데요. 출렁다리 건너편에는 내륙 지역에 있던 섬마을이었는데 댐 건설로 인해서 78년 동안 육지 속의 섬이었던 서호마을이 상무룡 출렁다리가 생기면서 걸어서 읍내로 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상무룡 출렁다리가 생기기 전에는 배를 타고 이동했다고 하고요. 겨울에는 배도 못 타서 위험을 감수하면서 얼음 위를 걸어 다니셨다고 하는데 이렇게 상무룡 출렁다리가 생기면서 안전하게 다닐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추가로 저 같은 관광객들은 출렁다리를 다니면서 스릴도 느끼면서 즐길 수 있고요. 상무룡 출렁다리는 길이 335m에 폭은 2.2m인데요. 출렁다리 양쪽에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전망대로 올라가서 시원한 파로호의 풍경도 감상할 수 있고 조금 더 짜릿한 체험도 가능합니다. 안쪽에는 간단하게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서 산책하고 잠시 쉬었다 오셔도 되고요. 출렁다리를 건너는 데는 편도 8분 정도 소요됩니다. 추가로 상무룡 출렁다리에는 반려견 동반이 불가능하고 8세 미만은 보호자하고 반드시 동행해야 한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강원도 양구에 새로 생긴 핫플 상무룡 출렁다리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꼭 가봐야 하는 양구 여행지 두 번째는 옥천식당입니다. 옥천식당은 강원도 양구군 양구 중앙길 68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양구 중앙시장 내에 있습니다. 옥천식당은 정말 단언컨대 제가 먹었던 내장국밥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내장국밥이 아닐까 하는데 빨간 국물이 아주 매력적인 맛집입니다. 옥천식당은 다 좋은데 영업시간이 짧은 게 아쉽습니다. 매주 월요일은 휴무이고요. 평일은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그리고 주말에는 오전 9시부터 오후 2시까지만 영업하고 심지어 포장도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양구에 가면 항상 먹고 싶은 맛집이니까요. 강원도 양구 여행을 하신다면 옥천식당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꼭 가봐야 하는 강원도 양구 여행지 세 번째는 인문학박물관입니다. 인문학박물관은 강원도 양구군 양구읍 855로 869번길 101로 찾아가시면 되는데 입장료 3,000원이 있습니다만 3,000원을 결제하시면 양구사랑 상품권 3,000원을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양구 인문학박물관은 1관하고 2관이 각각 독립된 건물로 되어 있는데 1관은 시가 있는 공간이라는 주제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10인의 시인들에 대한 설명과 서적, 교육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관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철학자 안변욱 선생하고 김형석 선생의 발자취를 따라가 볼 수 있는 공간이고요.
강원도 양구 여행지를 찾으신다면 양구 인문학박물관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